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특례시의회 의원연구단체인 탄소중립연구소 대표 이윤미는 지난 5월 16일부터 17일까지 군산시를 방문하여 탄소중립 공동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국대학교 통합환경관리 특성화 대학원 및 행정법무대학원 탄소중립학과와 공동으로 주관했으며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이 후원했습니다. 심포지엄에 앞서 의원들은 새만금 육상 태양광 발전시설 사업자인 주 새만금 희망 태양광을 방문하여 현장 견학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진선 의원은 태양광 발전소의 이자 수익금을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급해 지역과 상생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황미상 의원은 새만금의 재생에너지 사업이 2050 탄소 중립 실현의 마중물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심포지엄에서는 지역에너지 전환과 산업의 녹색 전환을 가속화할 통합환경관리제도 2.0을 주제로 두 개의 세션이 진행되었습니다. 민관학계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주제 발표와 토론을 통해 비전을 제시하고 심도 있는 논의를 펼쳤습니다. 기조 강연을 맡은 조명래 전 환경부 장관은 지역에너지 전환이 국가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의 열쇠라며 지역 내 분산 에너지 구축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에너지 전환 세션의 토론자로 나선 이윤미 대표는 공공부문이 신재생에너지 자립을 선도해야 한다며 지역에너지 자립을 위한 정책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신현여 의원은 다양한 에너지 전환 사례를 통해 용인시에 적용할 방안을 고민하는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박희정 의원은 이번 견학과 심포지엄이 지역 신재생에너지 활성화의 가능성과 방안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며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의원 연구단체 탄소중립연구소는 이윤미, 유진선, 김진석, 신현여, 이교우, 황미상, 박희정 의원으로 구성된 2년차 연구단체입니다. 이들은 연말까지 공공부문 신재생에너지 모델 발굴과 제도 구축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